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졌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엘에이의 선한 청지기 교회 송병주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은 청소년기의 아버지의 그 사업 실패로 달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지요. 때로는 그 부모님 대신에 전기, 수도, 가스, 전화가 끊긴 집에서 홀로 두 여동생을 지키며 또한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는 폭력배들과 맞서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손대는 사업마다 실패한 채 간암으로 오십오 세에 돌아가셨지요. 다행히 목사님은 한 교회에 그 지원을 받고 유학을 가게 되었지만 어머니가 뇌종양 말기 진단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눈물로 어머니 장례를 마치고 미국에 돌아와 보니 이번에는 막내 아들이 자폐증 판정을 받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모든 상황이 절망이고 소망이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이 모든 상황과 절망 속에서 목사님께서는 절망적인 그 현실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모든 현실과 고통스러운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게 해준 것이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에 대한 묵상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순간이 결코 끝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큰 위로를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그 죽음 앞에 다시 살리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에서의 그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이 아무리 절망적으로 보인다고 해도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마침표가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떠한 절망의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까? 어떠한 낙심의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어떠한 절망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고 버티시기 바랍니다. 견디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그 고난과 죽음 후에 그 부활의 영광이 다가왔듯이 삶의 절망과 그 고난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끝까지 버티시고 견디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버티고 견딤으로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회복과 그 축복이 다가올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인내하시며 끝까지 승리하시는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의 어떠한 고난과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십자가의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부활의 놀라운 영생의 기쁨을 주셨듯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최고의 것과 최선의 것, 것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